다음은 우리가 민주당 이 당대표 선거가 팔월 이일이니까 이제 한 그 열흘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근데 초반에 그 정청래 후보가 앞설 때만 하더라도 초반에는 박찬대 후보가 역전시킬 수 있을 것이란 말이 많았는데 충청하고 영남권은 이제 권리당원은 깠어요.
그래 봤죠. 예. 예.
깠는데 거의 육십 대 한 삼십 정도로 이렇게 나타났어요.
예.
이게. 그리고 지금 수재 때문에, 수해 때문에 원샷 경선 팔월 이일 날 호남 수도권을 함께 그 하는 걸로 했는데 지금 여러 가지 추이로는 그 정청래 후보가 대세를 탔다는 말이 있어요.
남은 거 다 해버리자. 그래서 뭐 일단은 당원들이나 대의원이 누가 돼도 둘 다 지금 충성을 맹세하고 있는 마당에 박찬대보단 정청래가 더 강성이고 리더십이 있고 또 뭐 야당을 잘 상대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기왕이면 다홍침하지 해서 그쪽으로 쏠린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경선을 한다고 결과가 바뀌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정치를 조금 더 심도 있게 바라보는 입장에서 보면 이재명 대통령이 정청래는 조금 부담이 되고 과거에 친문이었고 또 과거에 이재명이 친문에 맞설 때 또 공격도 했던 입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뭐 속을 드러내지 않고는 있지만은 결국은 이 박찬대보다 정청래가 부담이 된다.
그렇죠.
그래서 박찬대를 속으로 좋아할 거다. 근데 이게 꼭 이렇게 안 되는 게 보면 지난번에 보면 국민의힘에 윤통이 보수 진영에서는 그렇게 윤통을 뭐 그야말로 떠받뜨듯이 하면서도 결국 경선에서 보면 한동훈이가 또 대표가 되잖아요. 선거에.
네.
그러니까 이게 정치의 본질상으로 보면 크게 그 당의 정체성을 파괴할 사람이 아니면 대체로 대중들은 리더십이 있거나 강력한 사람을 선호하는 게 사실이에요.
음.
근데 박찬대는 정청래에 비하면 뭐 사실 정치 이력이나 리더십 경력이나 이런 부분에서 일천하지요. 그러니까 이게 판이 이미 그쪽으로 기울어져 버린 거고 거기에 대해서 대통령실은 속으로는 입장이 있겠지만 지금 말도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굳어져 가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박찬대 후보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기존의 그 민주당에서 정치인들이 커온 거하고 조금 달랐어요.
음.
이 지난번에 원내대표 될 때도 원내대표 처음 이 도전장을 내밀었고 그때만 하더라도 전국적인 인물이 아니었거든요.
했었던, 예. 예.
이게 예, 많았고 그러니까 당연히 원내대표가 될 수 없었죠.
모르는 사람도 많았죠.
제가 볼 때는.
예.
그런데 그때 이 정말 그 민주당에서 잔뼈가 굵었던 후보들을 이재명 당시 당대표 후보가 교통, 당대표 교통정리를 해가지고 다 사태를 만들고 단일 추대식으로 원내대표가 됐거든요.
예. 그래가 만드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당대표를 이제 대선을 해서 그만뒀을 때도 당대표 대행으로서 그때 이제 비대위를 꾸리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냥 원내대표 당대표 대행으로 세웠고, 이런 이야기들이 어떻게 보면은 아, 박찬대란 의원을 민주당이 지금 지도자로 만든 거는 본인이 큰 게 아니라 이재명 대통령이 만든 거다.
예. 많이 있었지만, 예, 원내대표이자 당대표 대행으로. 예. 예, 낙, 낙점이다. 이렇게 되는
예, 이게 크죠. 예, 그래서 지금 국회의원 백칠십여 명 중에서 백 명 이상이 박찬대 그 후보를 이 지지를 이야기했다 이래요.
예.
그럼 그분들이 진짜 당대표로서의 박찬대 후보의 지도력을 인정해서 집권여당 첫 당대표로 적합성 인정해서 박찬대 후보를 지지했냐? 저는 그렇지 않다 보거든요.
그게 똑같이요. 국민의힘에서 저 치러진 작년 총선 이후에 그 대표 선거에서 친윤이 제일 많잖아요. 그래서 친윤은 당시에 <laughs> 한동훈을 반대했지 않습니까? 그래도 막상 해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한동훈이 돼버리잖아요. 지금 이게 비슷한 경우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다고 이제 와가지고 뭐 대통령실이 색깔을 드러낼 수도 없고 또 뛰어들어서 개입한다는 것도 어색하고, 그래서 지금 여당의 대표는 저는 뭐 얼추 다 되지 않았나, 정청래가 그래 봅니다. 그럼 이제 되고 나면 앞으로 대통령실하고 어떤 원만한 관계가 되느냐. 즉 초반에는 원만해지겠지만 어느 시점이 되면 또 이것도 당정 갈등이 조금은 생기지 않겠냐 그래 보고 있어요.
초반에 그래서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명심과 의심의 대결.
예.
명심은 이재명은 박찬대, 의심이 누구냐?
예, 예.
김어준입니다.
예.
김어준과 정청래는 나꼼수 시절부터 아주 가까워서 뭐 원팀이 날 정도로 같이 뭐 우리 표현으로 하면 딩구르스요.
가까웠죠. 예.
그냥 같이 어울리고 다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했었는데 지금 그게 그 변화가 왔는데 아마 이재명 대통령의 명심은 그 없다.
예, 예.
이 아까 말했는데 이제 표명할 수도 없고 이랬는데 처음부터 없었다고 봐요. 예, 없고 다만 그랬을 때 정청래 대표란 지도자가 정치인이 만만한 사람이 아니거든요.
너무만 안 하죠.
예, 그랬을 때 초반에야 뭐 대통령과 손잡고 같이 가겠죠. 근데 저는 대통령은 국정만 운영에만 전념하십시오. 싸움은 제가 하겠습니다. 그 표현도 제가 볼 때는 여당 당대표로 적절치 않는 것 같아요.
안 저쪽지 않지요. 그냥 대통령은 편안하게 그냥 대, 왕노, 왕은 왕노릇만 하세요.
네. 음.
그냥 전투는 내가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전투가 이기면 나중에 왕을 위협하잖아요. 한동훈이도 그랬잖아요. 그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쟁의 사령관은 자기가 되겠다는 그런 이야기일 수도 있거든.
예. 그런 이야기죠.
그런 표현을 안 쓰거든요, 여당 대표는.
<laughs> 안, 절대 안 쓰죠.
예, 근데 그런 표현 자체가 이 그런데 어쨌든 지금 아까 말한 대로 현재 여당 민주당의 권리당원들은 이 검찰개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지난 문재인 정부 때 다 했는 줄 알았는데 업적이 다 당했잖아요.
예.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강력하게 마무리를 해야 된다. 이게 제일 강한 것 같아요. 이게 내, 내란 종식 그리고 검찰개혁 등을 완수할 수 있는 강한 지도자, 이렇게 정청래가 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당원들이나 대의원들은 그렇게 몰려 있는 것 같고, 박찬대 리더십은 약하다.
네.
대중정치인이라고 보긴 좀 어렵다. 산전수전 겪은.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뭐 어떻게 되지 않고 이렇게 끝나버릴 것 같아요.
그 지금 뭐 그 김현기 원내대표잖아요.
예, 예.
오히려 이제 제가 한번 상상을 해보면은 지금 정도의 박찬대 이 후보가 지난 원내대표에서 떨어지고 지금쯤 원내대표가 돼서 당대표는 저렇게 권리당원이 그걸 받아서 가고 국회에서 어쨌든 야당과 협치를 해야 되는 원내대표는 박찬대 그 후보처럼 이런 분이 하고 이런 투탑, 이게 오히려 앙상블이지 않.
음. 딱 그게 딱 맞는 건데, 예. 예, 가고. 예, 예, 예. 근데 지금 둘 원내대표도 이게 지금 색깔이 강하고, 그다음에 당 대표는 더 강하고, 그래서 원내대표하고 또 당 대표하고도 원만할 건가, 그것도 또 조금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원내대표도 또 블랙 요원이 되겠다.
그립이 센 사람이에요. 예, 예.
대통령의 국정원 출신을 좀 감춰야 되는데 <laughs> 오히려 드러내고.
그렇게 말했죠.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아까 이야기한 이재명 정부의 인사 그리고 경제 이 관세 협상 이것이 하나의 그 위기다 그랬는데 올 수 있다 이랬는데 그 부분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도 민주당의 어떤 여당의 위기가 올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연말쯤 되면은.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 초, 초반에 일사불란한 모양새를 띠겠지만, 자, 여러 가지로 이제 이 안팎의 위기가 나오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미국과의 문제도 이렇게 삐그덕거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여당 내부에서 이제 조기에 어떤 이 싸움이 시작될 수도 있다 봅니다.
자, 거기에 맞서 이제 야당인 국민의힘은 뭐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예, 예, 예.
지지율이. 그래서 뭐, 이 날개 없는 추락, 끝없는 추락을 하고 있다 이러는데, 뭐 일각에서는 현재 국힘의 구조상 혁신 쇄신은 좀 어려운 거 아니냐 이런 말도 해요.
저는 결국은 제가 봤을 때 저 당에서 혁신이라고 말을 하는 사람도 저 당에 정확하게 필요한 혁신이 뭔가를 말하지 않고 그냥 구호로서만 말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윤희숙이가 말한 혁신이라는 게 사실은 국민의힘이 그런 정도를 논하기에도 지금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저 사람들은 극우 프레임을 가지고 둘이 싸우고 있어요. 한동훈이는 김문수나 전한길이나 장동혁이를 극우라고 하고, 또 저, 저 이쪽에서는 왜 우리한테 극우 프레임을 거느냐 하는데, 솔직히 내가 이거 제가 오랫동안 보수의 생활을 해온 사람으로 보면 극우가 아니에요.
음, 음, 수꼴.
수꼴이야. 네, 수구 꼴통 기득권과 극우하고 차이는, 음. 극우는 신념이 있습니다.
아, 신념.
포퓰리즘에 기반한. 트럼프가 극우잖아요.
음,
그리고 조금 영국이라든지 유럽에 온 나라마다 극우가 득세하잖아요. 네. 프랑스도 그렇고. 그건 신념이 있어요. 외노자를 반대하고, 그 다음에 세금을 가지고 낭비하고 이러한 사-, 그 사람들에 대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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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지를 줄이고, 그리고 적은 저 정부를 지향하고, 이런 극우의 나름대로의 논리가 있어요.
음. 외노자, 외국 노동자 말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나라마다 스페인의 극우는요, 이 없는 사람들한테 주, 주택을 싸게 공급하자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극우라고 하면서 히틀러 나치로 가는 거는 그건 굉장히 좁은 시각이다. 음. 일단 극우라는 부분의 공통점은 포퓰리즘이다. 그 시대에 그 나라가 겪고 있는 현실에서 서민 다수가 가진 불만을 대변하는 포퓰리즘이다. 이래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국민의힘은 한동훈이도 외국 노동자 수입하자고 앞장섰던 사람이고 김문수도 그러자는 사람이에요. 보통 이념적인 잣대에서 극우 문제에서 외국인 문제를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바로메트예요. 그럼 둘 다 극우가 아니에요. 기득권, 수꼴 기득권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수꼴 기득권들만 잔뜩 앉아가지고, 예?
수꼴의 특징은 뭐죠? 수꼴의 특징은.
수꼴의 특징은 뭔가 하면 일단은 수꼴은 기득권 지향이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지금 이 수구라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당도 좌파도 변하지 않으면 수구 좌파라고, 우파도 변하지 않으면 수구 우파라고 해요.
음.
꼴통이라는 거는 사고가 꽉꽉 막혀가지고 합리적인 생각을 할 줄 모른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윤석열이 최종적으로 지금 수구 꼴통으로 전락해서 저렇게 돼버렸잖아요.
음.
그런데 국민의힘에 누가 과감한 사회개혁을 하자 지금 한국의 이 서민들의 다수의 입장에서 과거의 성장 위주로 또 부동산 투기 위주로 기득권을 위주로 가져온 보수의 칼라를 여기서 바꾸지 않으면 보수가 지금 대중 앞에 다시는 집권하는 세력으로서 갈 수 없다. 이런 게 지금 보수의 핵심의 과제예요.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라는 건 지금 젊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노자 부분에. 근데 이런 데 관심도 없고 오히려 외노자 수입에 앞장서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이 적어도 극우라고 하려면 극우에 걸맞는 나름대로의 우파로서의 이론 체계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그야말로 권력 장악에 급급하는 수구 꼴통 집안이에요. 어? 지구석이다.
그죠. 그 구분은 어떻게 해요? 지금 언론에서는 김문수, 장동혁, 지금 전한길 이, 이, 이하고 그 다음에 그 조경태, 안철수, 한동훈 뭐 이렇게 이제 나누는데 그 둘의 구분은 뭐죠?
예, 한편이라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조경태, 수, 한동훈, 대충 그렇게 나누고 있죠. 그 둘의 구분은 어떻게 보면 과거에 주류였냐 비주류였냐지 정책에서 차이는 하나도 없습니다.
어.
옛날에 누가 그랬더만요. <laughs> 이번에 그 강준욱이라고 청와대에서 쫓겨난 비서관이 음. 한국에는 빨갱이가 있고 더 빨갱이가 있을 뿐이다는데 이 둘이를 보면 수구 꼴통하고 덜 수구 꼴통만 있는 거죠.
아, 그러면은 에, 우리 황 소장님은 이 흔히 말해서 보수 개혁 세력, 합리적 보수로 이야기하는 부분들은 이 사람들 중에서는 없다 이러고.
예. 예. 없다 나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진짜 문제예요.
아,
그렇다고 또 저,
유승민 의원은 어쩌봐요?
그건 아마 그 중에서는 좀 낫지요. 제가, 예, 합리적인데, 그건 안철수도 이 개혁의 실체에 대해서는 여전히 안개속이지만 적어도 이런 부분을 반대하는 부분에서는 좀 낫지요.
그게 합리적 보수. 안철수는? 응. 음.
근데 이준석이는 그 뭐냐? 이준석이는요, 어떻게 보면 극우에 가까워요. 이준석이는 혐오와 정오에 의한 걸 기반으로 정치를 하잖아요. 남, 남녀를 가르고 또 세대를 가르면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파시즘이나 극우가 취하는 행태가 이준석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어떻게 보면 한국의 가장 극우에 접근해 있다라고 저는
그, 그 지금 그 나름대로 신념과 그거를 갖고 있는 거네.
그런 게 조금은 있죠. 그런데 이준석이도 이 시대적 상황에 맞는 극우의 가치는 전혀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저거들끼리 극우를 갖다가 참칭하고 있다. 나는 그래 봐요. 수꼴들이 극우라고 참칭을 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 황 소장님 생각하는 이 시점에서의 그 보수 그거가 아니고 그거는 어쨌든 네거티브한 개념 아닙니까?
네. 네. 예, 예. 그런 네거티브를 포함하고 있는,
그러니까 보수 우파는 어떤 이념과 어떤 가치를 갖고 해야 된다 보십니까?
저는 이제 과거식의 이 보수와 자, 보수와 그리고 진보를 구분하는, 좌우를 구분하는 가치는 저는 이제 잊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왜냐하면 경제가 성장하던 시기에 보수라는 것은 그야말로 경제가 성장해서 성장의 과실이 밑으로 떨어지는 분수 효과, 파운틴 효과를 기대했죠. 근데 이제 경제가 성장하지 않고 제로 성장에 갔고, 예, 완전 저성장 시대가 왔으면 저성장 시대에 걸맞는 자기 변화를 해야 돼요.
저성장 시대죠, 지금. 음.
일본의 이번 자민당의 패배가요, 그 참정당이라는 극우 정당한테 진 거 아닙니까? 정확하게 외노자 이야기하는 당이에요. 외국인. 그러면 자민당이 왜 그래 됐을까? 자민당이 그야 보면 일본에도 기득권 정당 아닙니까? 또 자민당 의원들이 다 어떻게 보면 부잣집 도련님들이고, 그러니까 자민당의 한계가 일본에 오고 있으면서 야당은 자기 색깔을 못 맞, 못, 이, 안 가졌으니까 일본의 입헌민주당이니 뭐 국민민주당이니 다양한 이런 혼재된 색깔의 야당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자민당보다 의석은. 그렇지만 심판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저성장 시대에 걸맞는 사회 변화를 갖다가 온건한 사회 변화를 주도적으로 하는 그런 보수 정당으로 가야 된다. 그러려면 부동산 문제에서도 투기를 장려하는 개발지향식 부동산 정책을 포기하고, 그다음에 사교육 문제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또 국가가 이제 민간 고용이 없으니까 국가가 고용 창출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되고, 보수는 무조건 작은 예산이라는데 보수도 큰 예산을 쓸 수 있다는 걸 말을 해야 되고, 또 보육이나 요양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뭐 플랫폼 사 차 산업을 무조건 찬양하는데 이게 일자리를 급속하게 없앤다는 문제에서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 그 다음에 또 외국인 노동자 문제를 보수가 무조건 찬성해서 대기업 위주로 가는 것이 맞는가. 이런 데 대한 정책적인 자각을 해야 합리적인 보수가 형성되는데 이게 없다는 거죠. 고민도 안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어게인 윤석열을 이야기할 때가 아니고, 예를 들면은 그거, 그,
저성장 시대에 걸맞는 사회개혁의 가치를 보수가 들고 나오지 않는 한은 저는 회복 불능이라고 봐요.
걸맞는, 음, 그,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번 팔월 이십 전당대회에서 또다시 그 윤석열 어게인 세력이 집권하게 되면, 당을 장악하게 되면은 보수는
예. 완전히
재편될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깨질 수밖에.
제가 볼 때 일단은 깨지고 또 깨져야 된다고 봅니다. 첫째는 깨져야 되고, 두 번째는 깨진다 하더라도 깬 세력이 수권을 고립시켰다고 깬 세력이 이 사람들은 덜 수권일 뿐이에요.
음, 음,
또 수권은 맞지요. 그렇기 때문에 깬 세력이 성공할 건가도 저는 의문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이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거의 무력화돼 버려서 이제 거의 바보 쪼다가 되다 보니까 내 마음대로 해, 하게 해도 되겠구나라는 거기에서 위기가 오는데, 그럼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를 갖다가 대변에 할 수 있는 그런 세력들이 형성되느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다 이래 봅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준비를 해야 된다.
예.
이, 예를 들면 어떠한 가치와 이념으로 세울 것인지, 그리고 그걸 감당할 세력들은 이제 또 어떤 사람들인지, 이게 새롭게 낮아 나가는, 근데 이런 논의는 거의 없고, 예.
예. 어떻게 할 건지. 예. 보수 안에서 거의 없어요. 그냥 당명을 바꾸고 또 주류냐 비주류냐 가지고 서로 다를 바가 하나도, 나경원이하고 한동훈이하고 김문수하고 해서 서로 간에 이념적으로 서로 완전히 다른 게 뭐가 있어요?
음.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구태적인 파벌 싸움에만 집착하고 있다는 거고, 그래서 이게 대참패 끝에 뿔뿔이 흩어지고 거기서 이제 새로운 세력이 이런 문제들을 제기하면서 이제 멀지만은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거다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지방선거 참패 이후에는 뭔가 새로운 움직임이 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이제 도저히 더 안 된다라는 걸 보수 유권자들이 눈으로 확인해야 돼요. 지금 국민의 이십일 퍼센트가 수꼴이라는 거예요. 보수만 내고 보면 절반이 수꼴이에요. 이게 굉장히 심각한 사회 현상이 된다. 지난 몇 년간의 보수가, 합리적인 보수가 거의 소멸되고 수꼴이 절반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예. 하여튼간에 새우는 좌우의 날개로 난다 그랬는데, 건강한 합리적인 보수 정치 세력화가 제대로 됐을 때, 저는 그게 제대로 된다면 하루아침에 보수를 대표 대변하는 정당 정치 세력은 확 바뀔 것 같아요. 음. 국민들이 이게 우리 국민들도 역동성 있잖아.
그렇죠. 어느 순간에 쏠림, 쏠림 현상이 오더라고요.
이게 예, 예.
아, 그럼요. 어느 순간에 쏠림 현상이 오겠죠. 저는 그래서 꼭 지금 보수 자원만으로는 그렇게 되기가, 왜냐하면 저게 태생 자체가 처음부터 잘못 출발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각이 오기 어려우니까 어떻게 보면 야권과 이 보수 중에서 그래도 좀 나은 사람들이 서로 모여서 온건하고 합리적인 어떤 보수적인 다수 보수 중에서, 아, 그러니까 지금 이제 여권이죠.
야권이랑은 누구 말하는 거야? 여권 말이야.
여권 내부에서도 그렇게 가야 좀 혼성이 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제헌절에서 이 대통령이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헌법전문 반영, 권력기관 혁신, 자치분권 확대 등 실현 가능한, 이후에 합의 가능한부터 단계적 개헌에 대한 의지를 천명했고, 우원식 의장도 전면적인 개헌보다 단계적 개헌을 언급했습니다. 국민 여론도 이 이렇게 동아일보 N, 리서치 앤 리서치 알엔알 조사에서 육십이 퍼센트가 개헌 필요성을 공감했어요. 여야가 합의하는 것부터 하자 했을 때 권력구조 개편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안 들어가겠죠.
네?
안 들어가겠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사실은 권력 구조 개편이 빠져있는 개헌 논의라는 건 앙코 없는 찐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개헌에 대한 찬반은 이게 여론조사를 하는 거는 묻는 대로 답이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건 별 의미 없는 거고, 그래서 실제로 이런 부분이 없이 헌법 전문 개정이나 뭐 이 지방자치 확대 뭐 이런 걸 가지고 굳이 개헌을 할 만한 그런 동력을 이재명 대통령이 할 것인가도 의문이에요. 지금은 어쨌든 개헌 세력들도 포용하고 이렇게 다독거려야 되니까 정권 초반에 장기적으로 개헌을 하겠다 이러지만, 지난번에 문재인 정권에 보면요, 지방 분권 개헌이라고 굉장히 개념과 이, 이런 게 또 뭐예요. 그걸 갖다가 계속 이야기하다가 결국 흐지부지 시키지 않았습니까? 저는 이번에 이 이재명 대통령이 이야기한 칠공화국 시대라는 것도 결국 그렇게 흘러갈 거다. 그래서 권력 구조 개편을 전면으로 들고 오늘날 한국 사회의 정치적인 최고의 문제가 지금 권력 구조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걸 바꾸자라는 전제가 되지 않는 그야말로 핑계거리 개헌은 결코 될 수 없다. 지난번에 뭐 지방 분권 운동하던 뭐 이주호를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 다 어디 갔어요? 여야에.
그러니까 뭐 사년 중임제, 이 분권형 대통령제는 대충 합의가 가능한 부분인데 그게 한 걸음 더 들어가면 또 다 다르더라고.
안 되겠죠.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이재명 현 대통령이 사 년 분권, 사 년 중임 분권 개헌을, 사 년 중임 개헌을 하겠다고 하면 제가 볼 때 국민의힘이 반대할 겁니다.
예. 음.
재집권한다고 그렇게 또 바로 여길 거고요.
보통 개헌 때는 그 시점에 적용 안 되는 걸로 하잖아요.
근데 이제 뭐 그렇게 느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이 연말 개헌특위 공식 가동도 쉽지 않겠네요.
그냥 이거 뭐 이래 사다가 또 다른 현안에 밀리고 이러면서 또 한없이 굴러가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권력 구조 개편, 그 다음에 국회의원 그 이 선거, 선거구제 개편, 그래서 다당제 지향, 그리고 권력 분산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야 개헌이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선거제. 오히려 그 얘기 들어가야 된다.
예.
예, 정면 승부를 해야 된다. 그래야 국민 여론도 움직이고.
네. 적극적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국회 개헌특위 하반기 이 정식의, 정식의 의제를 가지고서 이 개헌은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것은 모두가 공감하고 있는 건데, 과연 그 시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 이게 그 시기에서 이 정정당당하게 국민들과 함께 이번에 보니까 국민 참여 개헌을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옛날에 김무성 대표도 국민차연 참여 원포인트 개헌회가 민노총 전경련까지 다 동원해가 일회성 개헌을 하자 했지만 <laughs> 결국 본인만 망신당하고 끝났죠.
음. 예, 그래서 국회 개헌 특위 한번 가동을 바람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